연립방정식 이렇게 있는데 해가 존재하지 않는데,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했던 거는 칠판 잠깐 봅시다. 연립방정식의 특수해라는 거지. 연립방정식의 특수해. 연립방정식이라는 건 특수해가 존재하는데 ax 플러스 b y 플러스 c는 얼마? 0이죠. 그 다음 a prime x 플러스 b prime y 플러스 c prime은 0 이렇게 나오는 연립방정식에서 특수해가 나올 때는 공식상으로 봤을 때 a prime분의 a분의 b prime분의 b는 c prime분의 c랑 전부 다 똑같으면 뭐다? 해가?
무수히 많다.
그렇지. 그 다음 a prime분의 a랑 b prime분의 b는 같은데 c prime분의 c가 다르면 뭐한다?
해가 없다.
이건 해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.
없다.
근데 이렇게 공식상으로 해석하는 게 힘들면 선생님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? 가감법으로 문제를 풀시, 가감법으로 문제를 풀시 문자의 개수, 어느 숫자를 적당한 숫자를 곱하고 나눴더니만 문자의 개수는 같다. 그 다음 상수항도 어떻다? 상수항도 같다. 이러면 뭐라 그랬어? 해가 무수히 많다라 그랬고, 문자의 개수는 같은데 상수항이 다르면 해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던 거 기억나? 그리고 1차함수까지 배웠으니까 이런 것도 대답할 수 있어야 되는 게, 얘네 둘이 역할을 담당하는 게 뭐라 그랬어? 기울기. 얘네 둘이 역할을 담당하는 게 뭐야? y절편. 기울기와 y절편이 완벽하게 일치하니까 두 1차식은 완벽하게 일치한다. 포개어진다. 교점이 많다. 해가 무수히 많다. 기울기는 같고 y절편이 다르다면 평행하지만 교점이 평행하고 교점이 없다라는 얘기죠. 해가 없다라는 거 라고 해석하고. 선생님 이게 왜 기울기가 돼요? 이게 왜 y절편이 돼요? 라고 하는 부분은 1차 함수 할 때 다 설명 얘기해 주고. 여기까지 안 갔어요? 네. 놓고 봤을 때 이런 부분들 이런 생각하고 있으면 된다. 여기서 조금 더 나가는 이제 고등학생들은 이제 어떻게 대각선 곱하면 서로 같다 혹은 같지 않다라는 걸 이용해서 푸는데, 뭐 그거는 문제 풀면서 좀 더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시고, 얘 문제 봅시다. 해가 존재하지 않고라고 얘기했지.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라 그랬지.
네.
해가 존재하지 않는다라 그랬으니까 일단 문자의 개수끼리는 어떻게 가감법으로 놨을 때 같아야 되겠지. 그래서 가감법으로 풀었을 때 문자의 개수는 같되 상수항은 다르다라는 걸 이용한다면 얼마를 곱해줘야 될까? 밑에 식에다가.
2.
많은 학생들이 5를 곱해요.
2.
많은 학생들이 5를 곱하는데 2는 또 왜 나옵니까? A가 무슨 숫자인지 안 하면 문자의 개수 맞춰줄 수 있어 없어?
아, 마이너스 5.
맞춰줄 수 없죠. 얘는 맞춰주면 안 되죠.
네, 마이너스 5.
얘는 맞춰줘야 되겠지. 근데 5 곱하면 돼, 안 돼?
안 돼요.
부호까지 당연히 포함해야 되겠지. 그럼 얼마를 곱해? 마 5를 곱해야 되겠지.
마이너스 5.
그러면 2x 플러스 5y는 얼마? 10이 될 것이고 마이너스 5를 곱하면 마이너스 5a x 플러스 5 y는 마이너스 5b가 된다라는 얘기죠. 여기까지 이해 가한가? 그 얘네들은 서로 어떻게 해야 돼? 같아야 되는 거죠. 그러면 2가 마이너스 5a랑 같은 거니까 a 값은 마이너스 5분의 2가 나올 것이고 그 다음 b는 10은 뭐랑 같으면 돼, 안 돼?
안 돼요.
마이너스 5b가 같으면 안 되겠죠? 그럼 b는 뭐가 아니어야 돼, 절대?
2번.
마이너스 2는 아니어야 된다는 거지.
아, 마이너스.
여기서 a 값을 지금 찾았어, 안 찾았어? 마이너스 5분의 2라는 걸 찾았잖아. 여기까지 이해 가한가? 이 상태에서 a 값이 마이너스 5분의 2라는 걸 찾은 이 상태에서 여기다 넣어버리면, 밑줄 그은 거에다 넣어버리면 니은식에다가 마이너스 5분의 2x 마이너스 y는 b라고 했을 때 니은의 한 해가 10, 마 6이라고 했기 때문에 얘 넣어버리면 b 값이 나올까 안 나올까?
나와요.
나올 수 있겠죠. 만약에 근데 b 값이 마이너스 2가 나오면 그 문제는 어떻게 된 거야?
틀.
문제가 잘못됐구나. 니들이 잘못 풀었구나. 이해 가한가? 이렇게 되는 거죠. 이해 가냐?
네.
그 다음 몇 번?